에이디칩스는 제가 어제 수익을 나면서 매매 복귀에도 영상을 한번 남겨드렸었는데, 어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매수 타점을 영상에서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일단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2월 11일 날에 상한가를 한번 딱 찍으면서 윗꼬리를 달고 종가로는 16%로 마감을 했는데요. 굉장히 좀 의미가 큰 그런 양봉으로 볼 수 있죠. 거래량도 기존 거래량과는 확연히 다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고요. 이렇게 추세선이 하락 추세를 가고 있었는데 하락 추세를 이렇게 양봉으로 추세를 반전시키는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바닥 구간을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양봉이 나왔을 때 매매 종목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 주의를 좀 많이 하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으신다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네, 이렇게 과거에 제가 에이디칩스를 두 번이나 매수 매도를 해서 처음에는 3.59%, 두 번째는 2.52%, 네, 오늘은 11.76%의 급등을 먹었습니다. 제가 어저께 영상을 말씀드렸을 때 주가가 이제 이렇게 흐르게 되면은 여기 1135원짜리, 네, 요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동안 누누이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으니까 1135원 자리에 오게 되면은 굉장히 매수의 근거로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많이 드렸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또 영상을 보면서 꼭 따라 하시는 것은 아니니까, 뭐 일단 저는 어저께 이제 종가에 이제 장이 이렇게 흐를 때, 네, 1135원에 이렇게 매수가 되었고, 오늘 아침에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 초반, 장 시작할 때 바로 매도 처리를 해서, 네, 11.76%의 매도를 하였습니다. 수량이 좀 <clears throat> 많다 보니까 1265원에서 1280원까지, 네, 시장가로 연속으로 쫙 매도가 되었어요. 뭐 어쨌든 이렇게 좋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항상 저는 이제 단기 투자로 접근할 때는 이제 1%에서 뭐 3, 4% 이내로 매도 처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운 좋게도 장 초반에 급등을 하게 되면 이렇게 11% 정도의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항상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서 나의 기대 수익을 10% 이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단기적인 수익을 생각하시다가 오늘과 같이 에이디칩스가 급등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운 좋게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 이제 10% 이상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평소에는 1에서 3%의 단기적인 수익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어야 진정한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 에이디칩스 어저께 정석대로 1135원에 이렇게 딱 내려와서 오늘 상단이었던 1280원짜리까지 딱 찍어주고 나서 지금 이렇게 장이 쭉 흘렀죠. 여기서도 한번 매매 복귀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이, 주식을 하면서 절대적인 욕심을 많이 내면은 수익분을 다 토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 장 초반에 11%를 쌌기 때문에 한간에 또 다른 사람들은 혹시 상한가를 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 이상을 희망 회로를 돌리는 사람이 꽤 많이 있어요. 근데 일단 어제 장 초반에 사서 오버나이트 하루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11%의 수익을 준다라고 하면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부 절반 매도는 해야 되는 것이 주식 투자의 원칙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그 분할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꼭 분할 매도를 하게 되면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떨어지는 경우가 죄송합니다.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전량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자꾸 이제 말을 하는 중에 기침이 좀 나와서 죄송합니다. 일단 이제 이렇게 에이디칩스는 11.76%의 오늘 장 초반에 좋은 수익을 주어서 아주 세 번 정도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려올 때 사고 올라올 때 팔고 또 내려올 때 사고 올라올 때 팔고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아주 좋은 정석대로 움직이는 그런 좋은 종목이었습니다. 에이디칩스의 그 매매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든지 아직 손실이 좀 많이 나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을 좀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앤트맨이라는 이 사람이 여기서 왜 매매를 했는지 또 여기서 왜 매도를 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1170원에 샀다가 1215원에 팔았고, 그 다음에는 또 1210원에 팔았고, 이렇게 그 다음 오늘은 이제 1265원에서 1280원까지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매수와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에이디칩스 좋은 수익을 주었어요. 오늘 매매 두 번째 종목은 기산텔레콤이라는 종목인데요. 기산텔레콤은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네요. 2월 14일 날에 이렇게 29%의 상한가 양봉을 보여주었고요. 제가 그래서 아마 기산텔레콤 그 종목 분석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을 텐데, 저는 이제 월요일 날 장이 시작할 때 시장가로 샀어요. 장 시작할 때 시가로 매수를 했는데 그 이후에 약간 물려 있다가 오늘 반등이 나올 때 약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양봉의 힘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물론 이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양봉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적극적인 매수 타점이 되겠죠. 네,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2654원이라든지 아니면 과거에 이렇게 양봉이 나왔던 네, 요런 자리들 2830원이라든지 네, 요런 자리에서 이제 흐름을 좀 볼 수 있어요. 그래도 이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시려고 하면은 네, 이렇게 이제 2654원에서 뭐 2600원 요 사이, 네, 여기가 이제 매수 존으로 보일 수 있죠. 이제 해당 종목이 밑으로 조정이 내려오면서 이렇게 흐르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네, 요 부분에 오게 되면 다시 한번 재매수의 관점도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시가에 사가지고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음봉이 나올 때 좀 거래량이 좀 많이 안 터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2월 14일 날 나왔던 거래량이 상당하고요. 거래 대금 또한 상당합니다. 거래 대금도 140억가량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조정이 2650원 정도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저는 다시 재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월요일장에 장 시작할 때 얘가 좀 갭을 띄워가지고 바로 시장가로 단타로 들어가려고 매수를 했는데 사자마자 올랐긴 했는데 매도를 못했어요. 제가 매도를 못해가지고 좀 이렇게 질질질 끌려다녔거든요. 한 이틀 정도 이렇게 질질질 끌려다녔었는데 다행히도 주가가 많이 급락하지는 않았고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주가를 들어 올리는 부분이 있어서 수익률은 2.5%로 네, 수익률을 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여기 상한가 밑에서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추가적인 매수를 하려고 대응을 하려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항상 달리는 말에 올라탔을 때는 주가가 밑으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꼭 2차 매수는 염두를 하고 시장가로 매수를 하셔야만 아무래도 좀 물리더라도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이틀 정도 기산텔레콤을 당일 사갖고 바로 물려가지고 그 다음 날도 이렇게 물려 있었는데, 제가 워낙 단가를 좀 높게 사다 보니까 그렇게 물려 있었는데 오늘 다행히도 이렇게 장 초반에 급등을 해 주었고 제 매도 체결까지 되고 나서 또 주가가 이렇게 네, 빠져버렸네요. 오늘도 확실히 느낀 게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되고 나의 적정한 수준, 일단 수익이 나게 되면은 매도 버튼에 손을 항상 누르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언제든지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최대한 매수는 최대한 낮은 자리에서, 매도는 나의 목표와 너무 목표가를 높게 잡지 말고 내가 만족스러운 금액에서 뭐 과감하게 매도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산텔레콤도 물리지 않고 좋은 수익으로 2.5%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네, 2650원짜리 있죠. 네, 2650원짜리가 이제 여기 지지가 받는 요 라인일 텐데요. 네, 요 라인에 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회를 주는지 한번 관망을 하면서 기산텔레콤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매매 세 번째 종목으로 대성엘텍이라는 종목인데요. 대성엘텍은 양봉이 월요일날 이렇게 나왔죠. 상한가의 양봉이고요. 네, 거래량은 4,600만 주, 거래대금은 560억. 예, 제가 항상 종목을 고를 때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양봉이 나온 이후에 눌림을 줄 때 기술적인 반등을 예상을 하면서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양봉이 나올 때도 꼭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확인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래대금은 100억 이상, 거래량은 최소한 뭐 한 500만 주 이상 터지면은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고요. 1000만 주 이상 터진 종목은 아주 준수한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성엘텍이 이렇게 월요일날 상한가를 주고서 다음날 화요일날 이렇게 조정을 주었는데요. 제가 이제 분봉상에서 대성엘텍에 매수를 했던 근거 자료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화요일 장에 장 초반에 시가 매수를 해서 달리는 말에 빨리 올라타고 내렸습니다. 그래서 2.8%의 수익을 내고 나왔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매수를 하였는데요. 1180원에 이렇게 자리에 와서 매수를 하였고요. 네, 오늘 1210원에 왔을 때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어저께 영상을 찍었을 때 말씀드렸듯이 여기 1180원짜리, 네, 요 자리죠. 네, 주가가 흐를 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다시 떨어지죠. 지지를 받는 여기 N자형의 밑부분, 네, 밑꼬리 부분을 여기 잡으시면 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1180원에 매수를 했고, 물론 이제 매수가 밑으로 이탈을 했는데, 매수가 밑으로 이렇게 이탈을 하다가 종가 관리를 해주면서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들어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장 초반하고 이후에 한 번 더 팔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줬죠. 네, 이렇게 해서 2%의 수익을 먹고 나오는 기술적인 반등이 보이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이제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욕심을 냈다고 했으면 이렇게 손실이 봤을 텐데, 저는 이제 1%만 넘더라도 매도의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대성엘텍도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정확히 매수가 되었고, 네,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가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성엘텍도 두 번이나 수익을 내는 좋은 종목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아직까지도 종목이 좀 죽진 않고 살아 있어요. 지금 살아 있기 때문에 밑꼬리 자리였던 여기 이제 네, 자장 밑꼬리 자리였던 한 1110원 정도 자리, 네, 오늘도 1115원이 마지막인데 대략 한 1200, 1120원 정도 자리에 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해도 뭐 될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는 좀 장을 보면서 변동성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지속적으로 같은 한 종목만 반복적으로 매수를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한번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대성엘텍은 상황 보면서 매수를 할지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뭐 대성엘텍 좋은 수익을 주었어요. 네, 오늘 다음 매매 종목으로는 에너토크라는 종목입니다. 에너토크 종목이 어저께 거의 점상을 갔습니다. 점상을 가가지고 제가 이제 이거 오전에 마음 먹고 시가 베팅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저의 생각과 제가 판단이 조금 모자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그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일봉의 위치가 굉장히 좋고요. 일봉의 위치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서 이제 일봉의 힘도 세고 어제 점상을 거의 9시 뭐 한 1, 2분 이내에 상을 갔기 때문에 A급, 완전 A급 상한가라고 봤었고요. 오늘도 양봉을 뽑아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저의 예상과는 다르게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해당 종목은 손실을 보았습니다. 오늘 뭐 0.74% 그래도 큰 손실은 아니고 수수료 정도만 뱉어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 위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데 제가 요걸 버티지 못해가지고 수익을 못 냈습니다. 굉장히 좀 안타깝죠. 저만의 그릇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장 초반에 장 시작할 때 시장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장 시작할 때 시장가로 매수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작하는 자체가 너무 좀 높았어요. 뭐 이게 15% 이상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했으니까 오늘 시가가 무려 14%에 시작을 했어요. 14%에서 주식을 사다 보니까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이렇게 흐르면서 아, 또 물렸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 시가 매매는 좀 하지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웬걸 이렇게 12시 이후에 주가가 쫙 올려져 버려서 주가가 좀 올라갈 때 수익이 나는 줄 알고 이제 뭐 본전가에 매도 처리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더 수익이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여기만큼의 못 먹은 부분이 굉장히 좀 제 자신한테 안타깝고 좀 제 자신한테 좀 많이 한탄을 했습니다. 야, 좀만 더 기다릴걸. 너무 쫄아가지고 본전에 팔았다. 이런 A급 상한가가 이렇게 쉽게 죽지 않을 텐데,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장후반에 좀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제 좀 안전하게 살려고 여기 이제 밑에 부분인 한 4260원 정도의 매수를 걸어 두었어요. 그래서 뭐 주가가 여기 좀 터치해 준다고 하면 네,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는 경우 매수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에너토크는 복수 매매로 다시 한번 내려오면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요. 오늘은 0.74%의 손실을 보았습니다. 졌어요. 오늘 에너토크한테. 안타깝습니다.
네, 오늘 매매 마지막 종목으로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인데요. 네, 진매트릭스는 1월 20일 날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서 주가가 크게 급등을 하였고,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네, 이렇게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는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 과거에 제가 이제 2월 11일 날 네, 이렇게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해서 3.73%의 수익을 냈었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주가가 떨어질 때 또 2775원에 매수를 했어요. 그 이후에 한 4거래일 정도 오버나이트 하고 나서 오늘 이렇게 3.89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주가가 좀 사고 나서 이렇게 좀 밑으로 좀 빠졌는데 손실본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손실본이 좀 있어서 손절까지는 안 했고 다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손절까지는 들어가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이렇게 손실이 났었고, 제가 매수하고 나서 급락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2574원까지 떨어졌었는데 이렇게 다행히 버텼더니 네, 막 오늘 급등을 하게 되면서 3.89%의 수익을 내줬습니다. 지금 뭐 8% 정도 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 그 코로나 이슈 관련으로 같이 급등을 하면서 같이 덩달아서 상승을 했던 것으로 좀 추측이 됩니다. 어쨌든 좀 물려 있었는데 이렇게 버텼더니 수익을 내는 경우가 가장 희열을 느끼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매트릭스도 뭐 두 번에 걸쳐서 수익을 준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총 5개의 종목에 대한 매매 복귀를 해 보았고요. 오늘은 뭐 운 좋게 100만원 이상, 한 장 이상의 수익을 내었네요. 장 초반에 일단 그 에이디칩스 가지고 딱 봤을 때 80만원 이상 찍혀 있길래 뭐 생각 크게 안 하고 바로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오늘 장 오후에 가면서 장이 조금 살아나는 분위기가 나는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도 좋은 수익을 내고 계시겠죠? 항상 수익을 낼 때 자신만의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 어려운 주식시장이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유튜브를 만들고 계시는, 유튜브를 활동하고 계시는 많은 주식 투자자분들이 계시고 더 뛰어나신 뭐 고수분들이, 재야의 고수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일단 그 한낱 개미에 불과한 초보자라서 약수익으로 좀 매일매일 수익을 내기 위해서 부단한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수익을 꾸준히 나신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하신 대로 잘 운영을 하시면 되고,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우선 매매를 하시기 전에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한번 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매수 타점을 잘못 잡았다고 했으면 내가 왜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잘못 잡았는지, 매수를 하는 근거가 있는지, 또 종목을 잘못 골랐으면 내가 이 종목을 골랐을 때 왜 골랐는지에 대한 부분에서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시고 그런 부분을 개선해 나간다면 분명히 고수의 주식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꼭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주식 매매를 하신다면 수익이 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이 앤트맨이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매매 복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